우리가 생각하는 점, 검버섯의 가장 큰 차이는 보통 이제 점은, 검버섯은 이제
혹시 점과 검버섯의 원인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?
정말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는 있죠. 근데 예를 들면 자외선이라든지 피부 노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점, 검버섯이 생기는 건데, 엄밀히 말하면 별 원인 없이 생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사실 뭐 되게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점은 이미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타고나는 경우도 있고, 피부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노화의 현상으로서 나타나는 것들도 있고요. 점, 검버섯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.
혹시 그럼 선크림을 잘 안 바르면 더 생길 확률이 높아지나요?
네, 그거는 맞죠. 만약에 선크림을 잘 사용하지 않고 잦은 햇볕에 노출이 된다면은 아마도 점과 검버섯이 생길 더 리스크는 더 올라갈 수 있겠죠.
혹시 둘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보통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점, 검버섯의 가장 큰 차이는 보통 이제 점은 평평한 경우가 대부분인 경우가 많고, 검버섯은 이제 피부 표피라고 부르는 부분이 약간 좀 더 튀어오르게 되는 경우가 많죠. 물론 점 중에서도 튀어오르는 점들도 있기는 한데요. 일단은 보통 육안으로 구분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.
둘의 색깔 차이는 딱히 없나요?
색깔은 정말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어서 색깔 없는 점도 있고요. 색깔이 뭐 까만색으로 이제 굉장히 진한 경우도 있고, 다양한 색깔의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. 검버섯도 마찬가지인데요. 검버섯은 보통 이제 뭐 갈색서부터 뭐 굉장히 좀 검은, 진한 검은색까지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색깔만으로 구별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이 두 가지가 한 번에 제거가 되나요?
1회 되는 것들도 있고 안 되는 것들도 있는데요. 물론 한 번에 제거를 하려고 너무 많이 깎아내면 점 혹은 검버섯 조직 자체는 다 한 번에 없어지겠지만 거기가 흉터 조직으로 많이 대체될 수 있는 위험도가 높아지니까 시술자의 몫이죠. 예를 들면 제거를 하고 더 이상 제거를 했을 경우 흉터의 위험이 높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가 힐링 되게끔 두고 난 다음에 점이 약간 또 상승 이게 올라오는 부분들이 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나중에 2차 시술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제거하는 거는 가능은 한데 위험할 수는 있다. 얕은 점이라든지 얕은 검버섯이라면 상관은 없죠. 한 번에 다 제거는 되겠죠. 치료 방법은 보통 점, 검버섯 둘 다 비슷한데요. 보통 이제 탄산가스 레이저로 직접적으로 조직 자체를 태워서 없애버리는 방법을 씁니다. 점은 보통 표피라고 부르는 피부 제일 상층부, 진피라고 부르는 그 바로 아래층, 그 경계면에 보통은 존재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점 세포 자체가 조금 진피층까지 아래까지 많이 내려가 있다라고 하면은 또 진피층까지도 어느 정도 좀 깎아내야겠죠. 검버섯 같은 경우는 보통 그렇게 진피층까지 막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형태의 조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너무 두꺼워진 부분을 좀 그냥 전보다는 좀 약간 얕게 깎아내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넓은 형태의 검버섯인 경우에는 그걸 단계적으로 하기도 하고, 만약에 이제 색소 병변 자체가 이제 얕게 끼어 있는 경우에는 뭐 루비 레이저라든지 XLV 레이저, 뭐 레드 터치 같은 그런 종류의 레이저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전반적인 그 색깔 병변도 같이 없애면서 조직 자체를 좀 줄여놓을 수가 있겠습니다.
제거하다가 색소침착이 생길 수도 있나요?
색소 침착은 거의 대부분 따라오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 호전되는 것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, 만약에 그런 부분들을 줄이고자 한다라고 하면 뭐 다양한 레이저들을 더 추가를 해야 되겠지만, 보통 일반적으로 점 제거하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색소 침착, 레이저 홍반 이런 것들은 좀 보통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호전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 기다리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.
재생 테이프는 언제까지 붙여야 돼요?
얼마큼 깊게 파냈느냐에 따라서 그 조직이 이제 회복되는 그 기간이 좀 달라질 텐데요. 저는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한 일주일 정도를 유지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, 매일마다 간다라기보다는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너무 많이 부풀거나 진물이 흐를 정도가 되면 한 번씩 갈아주시라고 설명하고 있는 편입니다.
이건 조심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을까요?
당연히 자외선 차단제를 좀 습관적으로 잘 바르고 오랫동안 노출되는 경우에는 덧바르는 습관, 이런 것들도 좀 피부를 오랜 시간 좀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
운동은 언제까지 쉬어야 돼요?
운동 저는 쉬지 말라 그러는데요. 뭐 얼굴 뭐 부비는 그런 운동을 하나요? 그런 거 아니면 상관없습니다.
땀이나 이런 거 상관없어요.
네, 상관없습니다. 말했듯이 땀 나도 세안 그 붙인 채로 하시고, 만약에 떨어지거나 진물 난 거 그것만 한 번씩 갈아주시면 되고요. 그것 때문에 운동을 쉬실 필요는 없죠. 네. 만약에 점이라든지 검버섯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환자분이 직접 감별하기는 쉽진 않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점이 너무 급속 성장하는 점이라든지 검버섯 같긴 한데 이제 이게 너무 출혈이 자주 생긴다, 그러면서 뭐 크기도 좀 많이 성장한다, 혹은 굉장히 뭐 자극감이 심하다, 이런 경우에는 보통 꼭 미용적인 목적이 아니더라도 한번 진료를 피부과 전문의에게 받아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점과 검버섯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들 이런 거에 답변을 좀 드려봤는데요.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. 저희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 피부과 전문의 황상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